저희는
충전 완료 100%!
안녕하세요, 네, 저는 100%의 맏형 민우입니다.
100%입니다.
록형분!
네!
노래 한번 들려주시죠. 큐!
우리가 왜 사랑을 해서 이렇게 아픈 건지.
네, 이렇게 저희 100%는 매력이면 매력, 실력이면 실력, 에너지까지 팡팡 넘치는 신인그룹 100%입니다.
네, 저희가 벌써 데뷔한 지 한 달이 됐는데요. 이렇게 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영광스럽게도 엄청 빨리 유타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항상 많은 선배님들 유타하시는 거 너무 부럽거든요.
맞아요. 진짜 부러웠어요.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것만큼 이제 유타를 통해 팬분들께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응원 FLY 많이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저희 100%만의 팬레터 번호는요, 샵 7000번에 1209입니다. 종환이 형.
네.
1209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헐. 형 1209도 모르겠으면 어떡합니까?
그게 뭡니까?
2012년 9월달에 데뷔했지 않습니까?
아.
1209! 의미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 숫자입니다.
네, 상훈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절대 까먹지 않을 거죠? 기억해주세요.
네, 여러분 빨리 폰을 여시고 절대 잊지 못할 번호 샵 7000번에 109번으로 100%에게 응원 FLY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저희 100%는 앞으로도 더욱더 멋진 100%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100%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충전 완료 100%! 감사합니다.
안녕. 1209.
1209!